먹고 조금만 쉽시다. 아, 너무 덥네. 뭘 드려요? 자, 거기 삼백구십삼 번 볼게요. 삼백구십삼 번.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삼백구십삼 번 잘 보세요. 삼백구십삼 번 풀었죠?
네.
그죠? 아, 다 미분했네요. 그죠? 잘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일단 그렇게 미분해서 푸는 건 잘 맞는데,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푸, 좀 더 빠르게 푸는 방법을 제가 알려주, 알려드린 겁니다. 알았죠? 오케이? 아, 또 보니까 그래프 하나 없네. 또 문제 푼 거 보니까.
아니 그랬 아니 그랬어요.
아니, 그래프 어, 있구나. 미안.
너무
아, 근데 그래프 마음에 안 드네. 자, 삼백구십삼 번 봤더니. 잘 보세요. 본인들 눈치 빨라요, 안 빨라요? 찬영아, 너 눈치 빨라, 안 빨라?
저 같은 경우는 좀 조금 빠르다는.
아, 전혀! 야! 야! 짜증나게 하네? 예? 눈치 빠르다고? 와, 너 눈치 빠른 새끼가 씨부레 진짜.
없었던 없었던 거 아니에요?
눈치 빠른 새끼가 씨발! 그 전에 그렇게 그렇게 개지랄을 떨어나? 넌 눈치 없구나. 이 새끼 장가가면 안 돼.
장가요?
어.
지금 못 가요.
눈치가 없네, 눈치가. 시윤아, 눈치 없는 남자 어때?
시훈이
눈치 없는 남자.
갈, 갈라지.
네가 막 너무 힘들어. 어? 네가 막, 아, 막, 일, 막, 아, 일하고 하고 막 힘든데 갑자기 남편이 어? 나 잠깐 조기 축구하고 올게. <laughs> 그건 뭐라고 할 거야?
더 좋은.
어? 나 조기 축구하고 올게.
야, 이거 돌아가고 있는데 자꾸.
아니면은 뭘? 어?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카메라 있다고 전 남친 언급하지 말래.
아니에요.
근데 시훈이 전 남친은 약간 나쁜 것들을 다 집합체 해갖고.
아, 전 남친이 그랬어, 시윤아?
예.
아니에요.
전 남친이 축구를 좋아해요.
어?
시은이 전 남친이 딱 축구를 좋아해요.
선생님 뼈 아프세요? 저
아니면은 막, 옆, 막 지금 예를 들어 애기가 막 울고 있고 막 보채고 있어. 근데 남편이 막 옆에서 계속 쿠키런만 존나게 하고.
선생님, 쿠키랑 아니에요.
어?
너랑 한 적 없어.
누가 너래? 찔렸니? 아, 이런 눈치는 또 있네.
자주
잘 봐. 잘 봐. 최고차항 계수가 뭐야? 마이너스 이지. 음수인 거지? 야 지원아, 그치? 눈치 없는 남자 어때? 아, 아무리 잘생겼어도 개빡치지 않을까? 아, 잘생기면은 괜찮니? 아, 그래? 자, 봅시다. <laughs> x equal 마이너스 삼, x equal 마이너스 삼을 갖고 x equal 극한값을 갖는데. 하긴 차은우가 하면 야 자, 괜찮아. 차은우는 그치? 차은우가 저기 옆에서 똥을 싸든 뭐하든 그치? 응. 차은우는 똥 싸는 모습 봐도 되게 멋있을걸 그치?
옆에서 불편한 상황.
그치? 차은우는 쿠키런 해도 돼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야, 이렇게 그림 그릴 수 있니 없니? 있지? 일부러 크게 그린 거야. 잘 봐. 잘 봐. 간격
삼
몇 대면
이 대
이해되시죠? 물론 요거 요게 y는 뭐야? 극소값 마이너스 삼을 가지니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원하는 바가 뭡니까? 뭘 구하래요?
A B C.
뭘 구하래요? A랑 B랑 C를 더한 걸 원하죠. A랑 B랑 C를 더한 걸 원하잖아요. 눈치 때문에 눈치 때문에 A, B, C 더하래. 뭐 하라는 뜻이야? 그렇지. 일 대입한 y좌표값을 구하라는 거잖아. 왜 에프 일이 뭐니까? 에프 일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인 거잖아. 눈치 없으니까 A, B, C 다 따로 구했겠죠. 넌 눈치가 없으니까. 그죠? 맞아요? 자, 에프 일이 뭐라고? 사실상 널 구하고 싶은 거야. 진짜 구하고 싶은 건 뭐니까? 너니까. 그럼 이런 식으로 이런 생각을 하겠죠. 아니 에프 일을 어떻게 구하는데 씨, 짜증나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잘 보십시오. 잘 보십시오. x가 뭐일 때? 일일 때 y좌표. 간격 간격 일, 이분의 삼 더해서 요 간격은 이 몇 번?
두 번,
이분의 오 몇 번?
두 번, 마이너스, 마이너스
최고차항 계수? 인데 아 이건 무조건 양수로 바꾸라고 그랬잖아. 얼마야? 약분해서 얼마?
이십.
요거 y좌표 얼마니? 마이너스 삼에서 이십만큼 올라가니까 십칠이죠. 얘가 얼마예요? 십칠. 답이 얼마야? 십구. 이렇게 푸는 거야. 알았죠? 알았죠? 이해되시죠? 납득이 되죠? 그래서 제가 거리고 말해주는 겁니다. 됐어요? 됐어요? 잘 써먹으시면 또 학교 가서 너 이거 알아? <laughs>
저는 이런 거, 전 반 친구들한테 말을 못 걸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워낙 반 친구들이 공부를 잘해가지고.